아멘. 아멘. 예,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마치는 시점에서 오순절날까지는 예루살렘에 도착을 해야겠다. 유대인의 3대 명절 중에 하나인 오순절날까지는 내가 그곳에 도착해야겠다라고 작정한 것이 3차 여행 제일 끝지점이었던 고린도에서 출발을 하면서 세웠던 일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50일 만에 고린도에서 예루살렘까지 가겠다. 자, 그렇게 하고 그들에게 가는 도중에 벌써 12일이 지난 나머지 38일이 남아있는 그 시점에 밀레도라고 하는 항구 도시에 도착을 하고, 거기에서 한 45km, 50km 정도 북쪽으로 북쪽 내륙 쪽으로 떨어져 있는 에베소의 목회자들, 장로들, 교회 지도자들을 자기가 그것까지 가기는 어려우니까 당신들이 이리 와라. 사람을 보냈고, 그 말을 듣고 에베소에 있던 그 지역 일대에 있던 장로들, 장로, 목사, 감독은 같은 한 사람에 대한 세 가지 다른 명칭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죠. 그들이 왔을 때 바울이 그들에게 마지막 고별 메시지, 고별 설교를 하는 그런 장면이죠. 그래서 어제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들을 밤낮 3년이나 모든 겸손과 눈물로 유익하다고 생각하는 건 다 가르쳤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마지막 그 메시지가 남아있는 뒷부분이 지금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비장한 순간이죠. 지금 떠나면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서 분명하게 고난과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을 예상하고 있었고, 성령께서도 네가 가는 곳마다 얻어 터지고 갇히고 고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신 그 말씀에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 예루살렘을 향해서 지금 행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제 말에 이어서 28절에 보니까 여러분은, 그러니까 교회 지도자들이죠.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삼가하라는 단어는 프로세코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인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어떤 것에 대해서 주의를 집중해라 또는 전심전력해라, 관심을 가져라, 조심해라, 그런 말씀들이죠. 그러니까 교회 지도자들이 해야 할 첫 번째 덕목 중에 하나가 조심하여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전심전력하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가하라 라는 말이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두 사람들을 위해서 삼가해라 그랬어요. 하나는 자기를 위하여 삼가해라. 또 하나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해라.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자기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서 배우거나 자기가 사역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늘 관심을 갖고 생각을 해야 된다. 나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서 조심하고 또 항상 그들이 내 마음속에 중심에서 그들이 어떤지를 살피고 돌보는 이 일에 집중을 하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조심하고 삼가해야 할 이유는 무엇보다 자기를 위하여라고 그랬는데 이건 뭡니까? 자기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 깨어있어 자기 영적 상태가 병들거나 또는 약해지지 않도록 자기 영적 상태를 소홀히 여기는 사람들은 양떼 영적 상태를 제대로 도울 수 없기 때문에 먼저 자기를 위하여 조심해라 그랬죠. 또 자신의 모든 행동 거치는 자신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온 양떼, 온 교회를 위한 것이 되어야 한다. 우리가 교회를 세우는 것이 궁극적 목적이다. 그렇죠? 구원받은 궁극적 목적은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근데 교회를 그냥 내가 마음을 위로받는 그런 장소 정도로 일주일에 한 번 들렀다가 가는 그런 교회 생활은 전혀 교회를 세우는 생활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도자이든 아니든 그리스도인이면 누구나 자기와 또 자기가 돌보고 있는, 자기의 도움을 받고 있는 사람들의 상태를 위해서 스스로 할 말도 하지 않고, 스스로 관심이 있는 것도 조심하고 그렇게 해야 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28절에 또 주목하게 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를 감독자로 세우셨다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영적 돌봄 사역의 임무가 사람이 위탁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를 돌보고 교회에서 어떤 한 부분을 맡아서 하는 일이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좋겠다 해봐라가 아니라 그 사람들 통해서 했을지는 모르지만 궁극적으로는 주님이 성령께서 세우시는 일이다. 그래서 그 성령께서 위임하시고 위탁하신 신성한 사역이 바로 교회에서 맡은 사역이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사람에 의해서 임명된 것이 아니기에 더더욱 삼가해야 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아멘하고 고백해야 할 것은 교회 모든 사역과 직책은 성령께서 맡기신 줄로 믿습니다. 네. 박 목사가 맡겼다. 또는 안현자 자매가 박 목사님에게 강력하게 건의해서 됐다. <laughs> 그거 아니고 그런 과정은 있지만 궁극적으로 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그래서 저는 어떤 부분에 이제 사람을 충당해야 할 때 여러 사람들의 얘기를 듣습니다. 근데 결국은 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하게 되는 걸 자주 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런데 결국은 주님이 하셨구나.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데 바울이 에베소에서 온 목회 지도자들에게 이 사실을 다시 일깨워주고 있는 것이죠. 목회 일, 교회 사역의 일이 그게 목자로서의 일이든 전도 소그룹의 리더로서의 일이든 1대1 양육 관계에서 일이든 간에 목회 일이라고 하는 것은 신중하고도 왕성하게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런데 삼가야 할 이유는 그걸 그렇게 왕성하게 하도록 마귀란 놈이 가만두지 않는다. 훼방꾼이 있고 방해꾼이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내가 떠나고 나면 사나운 이리떼 같은 거짓 선생들이 너희들 가운데 들어와 양떼를 사정없이 해칠 것이다. 거짓 선생들, 사람들에게 그럴듯한 말로 사람들을 오도시켜가지고 엉뚱한 것을 믿고 따라가게 만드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참 이게 조심해야 합니다. 이단이 뭐죠? 뜻, 글자 풀이로 말하면 이단이 뭐예요? 달을 이자에 끝 단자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갔다가 조금 비스무리 하다가 그 다음에 끝에 가서 이제 본색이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누가 무슨 말을 하든지 끝을 보면 아, 이게 잘못된 것이었구나, 이걸 알 수 있는데 잘못된 것이구나라고 깨달을 때는 이미 다 당하고 난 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삼가해야 합니다. 조심하고 잘 살피고 그렇게 해야 한다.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외부에서 거짓 선생이 들어와서 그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또 재미있는 것은, 주목해야 할 것은 또 여러분 중에서도, 여기서 여러분은 목회자들이죠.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그 같은 사람들이 일어나 그릇된 것을 가르쳐서 신자들을 꾀어내어 자기들을 따르게 할 것이기 때문에 삼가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 신앙은 2000년 동안 오랜 세월 동안 검증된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근데 오늘 갑자기 나타나서 이만희가 또 다른 보혜사다, 이런 개떡 같은 얘기를 하는데도 수십만 명이 쫓아다닙니다. 참 기가 막힌 얘기예요. 우리나라에 제가 엊그제 그 컴퓨터 인터넷 해보니까, 검색해보니까 자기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도 현재 50명 이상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사람들이 우르르 쫓아갑니다. 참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은 십자가 부활이잖아요. 십자가와 부활이 아닌 다른 것은 전혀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데, 또 그것도 조심해야 돼요. 십자가만 띠리따 강조하고 부활은 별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또 반대로 부활만이 최고고 다 십자가는 그 겉다리 정도로 생각하게 되는 그것도 문제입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오늘 믿고 있는 것은 2000년이라는 장구한 세월 동안 어마어마한 신학자들이 논쟁과 또 검증을 통해서 확증되어진 것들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물론 역사 가운데 그것이 또 잘못된 부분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기본 복음과 우리 신앙의 근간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다른 소리를 하는 사람인가 아닌가 잘 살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또다시 어제 했던 말을 다시 하는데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31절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내가 3년 동안이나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그랬어요. 바울은 각 사람을 그렇게 가르치고 교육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개인별로 관심을 가지고 그에게 필요한 말씀으로 섬기고 돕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일이다 하는 것이죠. 목장에서 전도 소그룹과 함께 1대1 관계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목사 한 사람이 또는 목자 한 사람이 6, 7, 8명 되는 목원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만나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성숙한 사람이 새로 믿은 사람을 1대1로 만나서 얘기도 들어주고 문제가 없는지 또 애로사항은 없는지 잘 살피는 이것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더 이상 그들을 만나서 섬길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그 목회자들, 그 지도자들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드린다. 만날 수 없은 상태 주님과 말씀께 부탁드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내가 돕지 못한다 하더라도 누가 그들을 돕는다고요? 주님이 도우시고요. 또 뭘 갖고 도우신다고요? 말씀을 가지고, 은혜의 말씀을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을 때에는 그냥 주님께 맡기고 주의 말씀이 그들 속에 역사하기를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할 때가 해가 많이 있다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은 여러분의 믿음을 든든히 세우고 모든 성도들이 얻는 하늘나라의 축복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말씀을 통해 사람들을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상과 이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이죠. 이제 설교를 마치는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그동안 어떻게 그들 가운데서 자비량하며 사역했는지를 상기하면서 자기의 자신의 본을 받으라고 당부합니다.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했다라고 그들에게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모든 일에 내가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열심히 수고하여 일하십시오. 그래서 약한 사람들을 물질적으로 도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쓸 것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도록 일을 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는 이유가 단순히 내 한 입 먹고 마시는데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돕는 일을 위해서 이런 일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우리 박정자 자매님도 하나님 제 먹는 거는 물론이고 제 손으로 많은 사람 도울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세요. 네. 우리가 그렇게 나눠주는 사람이 될 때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 다음 말씀이 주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하셨다. 그러면 받는 기쁨 크죠. 주는 기쁨 더 큽니다. 예, 정말 마음을 갖고 쓰고 줄 때 내 마음이 두근두근 할 때가 많더라고요. 이걸 주면 저 사람이 얼마나 기뻐할까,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참 마음이 줄 때 내 마음이 더 넓어지고 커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36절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지금 밀레도 항구 해변입니다. 바닷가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말씀을 듣고 그다음에 함께 기도하고, 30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제가 신약 성경에서 펼쳐지고 있는 장면들 중에 이 장면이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성이 아니라 동성인데 바울의 목을 껴안고 거기 어떤 사람이 다 울면서 하나님 앞에 바울을 지켜주옵소서. 이제 그런 함께 기도하면서 울며 껴안는 그들의 모습. 참 하늘나라의 동역자들이, 하늘나라의 동지들이 이렇게 세상에서는 더 이상 보지 못하게 되니까 이런 아름다운 장면을 연출했구나.
승민이는 이럴 때 승민이 목을 껴안고 같이 울어줄 사람들이 있는가? <laughs> 예, 이런 사람들이 있는 사람들은 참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이점숙 자매님이 서민아 집사님하고 그런 관계가 돼야 돼요. 예, 이 밑에 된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교회에서 그냥 왔다리 갔다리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이렇게 끈끈하게 복음 때문에 주님 때문에 관계 맺는 것. 우리 청년들 똑바로 잘 들으세요. 젊었을 때 이런 관계를 맺을 줄 알아야 그게 평생 가고 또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그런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청년 때 이런 경험을 못 해보면 나중에 그런 경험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제가 2주 전인가요? 여의도에 옛날에 40 몇 년 전에, 벌써 50년 된 것 같아요. 50여 년 전에 거기에서 여의도 침례교 개척 당시에 함께했던 사람들이 정말로 그 교회를 떠난 지 처음으로 50년 만에 13명이 만났습니다. 아, 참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50년을 만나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그들이 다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고 그 생각을 해봤어요. 주님 앞에서 이들을 다시 만나게 될 때는 얼마나 가슴이 뜨거울까. 오늘 우리가 이 자리가 그런 사랑의 관계, 복음 때문에, 주님의 말씀 때문에, 은혜 때문에 그런 관계를 맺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 새벽기도 마지막 날 바울이 그동안 3년 동안이나 밤낮 겸손과 눈물로 가르치고 훈계하고 훈련시켰던 교회 지도자들을 불러서 마지막까지 그들을 주와 은혜의 말씀께 부탁한다고 삼가하라고 그렇게 권면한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큰 도전과 울림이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고작해야 8, 90년, 100년도 못 사는 짧은 세대에 영원한 하늘나라를 준비하는 삶의 과정인데, 여기에서 오늘 우리가 다른 형제 자매들과 바울과 에베소에 있던 교회 지도자들이 맺었던 그런 관계가 풍성히 맺어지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내일 있을 하나님의 크신 하나님의 능력의 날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참으로 구원의 역사를 내일 이 자리에서 일으켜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의지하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섭나이다. 아멘. 아멘.